십이 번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어, x에 대한 이 차식 사 엑스 제곱 더하기 팔 엑스와이 더하기 삼 와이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사 케이와이 마이너스 칠이 x에 대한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값의 곱을 p라고 하자. 이 차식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. 문제가 왜 이래? 아, 저기 밑에 p가 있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얘의 두 근이 알파, 베타이고 알파 더하기 베타는 십, 알파 곱하기 베타는 오일 때 에프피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의 모든 근의 합. 일단 먼저 p를 찾아야겠네. 얘가 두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되냐 이 말이야. 일단은 x, y에 대한 다섯 개 항 이상의 이 차식이니까 내림차순으로 정리. 차수 안 하고 이거 차수 똑같으니까 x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. x의 제곱, x에 대한 일 차 팔 와이 더하기 십이 엑스, x 없는 상수항 삼 와이 제곱 더하기 사 케이와이 마이너스 칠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가 식이 아니라 뭐야? 숫자로만 되어져 있다고 한다면 만약에 뭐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얘 인수분해하라고 했을 때 얘를 만족하는 정수 두 개가 없다면 우리 어떻게 해? 근의 공식 사용하지. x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해가지고 근이 사분의 마일 뿔마 루트 삼 아이면 얘는 인수분해 했을 때 x 마이너스 사분의 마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x 마이너스 사분의 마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우리가 인수분해 한단 말이야. 이거 적지 말고 이렇게 인수분해 한단 말이야. 맞아? 그럼 이 상태로 우리가 k가 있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. 그럼 인수분해 하기 위해서 근의 공식 사용할 건데 얘가 일 차식이 되려면 이 루트가 있어야 돼, 없어야 돼? 루트가 없어져야지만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이 말이지. 얘가 루트가 없어져야지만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고. 그래서 그 조건을 활용을 하는 거야. 즉, 얘 근의 공식 사용해서 x 구해보면 짝수니까 짝수 이로 묶으면 사 와이 플러스 육이죠. 짝수니까 짝수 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ac 얘인데 여기 루트 안에 있는 얘가 제곱수가 돼야 루트가 벗겨지면서 x, y에 대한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가 가능하다고. 이해돼? 얘가 제곱수가 돼야 된다 이 말이야. 얘가 제곱수. 그래서 얘 전개해주면 십육 와이 제곱에 육, 사, 이십사, 사십팔 와이 더하기 삼십육에 마이너스 십이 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육 케이와이 플러스 칠, 사, 이십팔 이렇게 되면서 사 와이 제곱에 그 다음에 여기가 사십팔 마이너스 십육 케이와이에 더하기 육십사는 영이다 라는 y에 대한 이 차식이 되면서 얘가 제곱수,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얘의 판별식 d가 영이어야 된다 이 말이야. 이해돼? 그럼 얘 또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 이용해주면 사분의 d는 b prime 이로 나누면 이십사 마이너스 팔 케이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사 곱하기 육십사는 영이다. 이거 팔로 묶으면 팔로 묶어서 곱하면 육십사에 삼 마이너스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육십사는 영이니까 육십사 나눠주고 삼 마이너스 케이의 제곱은 사다. 삼 마이너스 케이는 뿔마 이, 케이는 삼 뿔마 이가 되니까 오 또는 일이다 라는 게 나오겠지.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케이의 곱을 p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p는 오가 되는 거야. 그래서 먼저 p를 찾아. 됐어? 자, 그럼 이제 P 찾은 거 가지고 여기 지운다. P 찾은 거 가지고 얘의 두 근의 합. P가 오니까 얘는 F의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되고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래. 그러면 F 알파가 영이고 F 베타가 영이다 라는 거니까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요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은 여기 안에 있는 가로 안이 알파고 베타일 때 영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지. 그러니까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이 알파가 되거나 또는 베타가 될 때. 그럼 x는 오분의 알파 더하기 육 또는 오분의 베타 더하기 육이 된다. 얘의 합을 구하래. 둘 더하래. 그러면 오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십이. 따라서 알파 더하기 베타 얘가 십. 오분의 이십이가 된다라는 거지.